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특별한 곳에 자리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공주의 알프스라고 불릴 만큼 산세가 너무나 아름답고 공기가 맑은 청정 자연 속에 자리해 있습니다. 현장에 서면 사방으로 펼쳐진 산능선과 깊은 숲이 먼저 반겨주고 도심에서 느낄 수 없는 진짜 힐링감이 그대로 전해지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렇게 자연 속에 있는데도 도심과 IC까지 10분대 진입이 가능한 위치라는 겁니다. 자연과 생활 편의 두 가지를 모두 놓치지 않은 정말 귀한 입지입니다. 소유주분이 정성이 그대로 느껴지는 정원도 큰 장점입니다. 넉넉한 텃밭, 정성스럽게 키운 소나무들, 작은 연못, 그리고 나무가 울타리가 되어주는 프라이빗한 공간까지 몸과 마음이 쉬어가는 진짜 전원생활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건강한 삶, 자연 속 여유, 하지만 도시 접근성도 놓칠 수 없었던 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자리 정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소장과 함께 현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이며 빠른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아스콘 포장 도로가 있습니다. 폭은 약 3.5에서 4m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시면 우리 주택과 토지를 만나보시는데 저 뒤쪽에 주차장과 연결 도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설명하는 이유는 이쪽으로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다리가 있길래 여기서 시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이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곡이 옆에 있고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풍광이 좋고 자연 환경이 뛰어난 곳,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공주 시내, 공주 IC까지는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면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 세종시 생활권도 차량으로 약 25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도시와 IC 접근성이 괜찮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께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틀어서 네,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우리 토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이렇게 딱 보시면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와, 우리 소유주분 정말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구나. 이게 오랫동안 땅을 보고 집을 보다 보니까요, 이 밭 모양만 봐도, 옆에 있는 나무들의 모습만 봐도, 저 소나무의 전지 상태만 봐도 와, 정말 관리를 잘하시네, 예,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 와보시면은 아마 제가 한 얘기를 충분히 또 이해를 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뒤쪽으로 펼쳐져 있는 산의 풍경까지 한 폭의 거의 그림 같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소유주분이 원래 여기뿐이 아니고 저기 위쪽에서 내려오셨는데 천식이 좀 있으셔갖고 의사분이 계속 공기 좋은 데 가서 살으시라고 추천을 해줬대요. 그래서 내려온 곳이 이곳인데 지금은 굉장히 좋아지셔갖고 건강을 되찾은 곳이다 하면서 저한테 그 부분을 특히 강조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맑은 공기와 좋은 자연환경 속에서 대도시와 멀지 않은 곳에서 지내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땅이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부터 앞쪽으로 쭉 이어져서 주택의 뒤쪽까지 이어집니다. 어떻게 보면은 길게 생긴 땅인데요. 근데 제가 요 가운데 쪽에서 비춰서 보여드리면 폭이 그렇게 좁지가 않습니다. 폭이 좁아서 긴 땅이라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배추가 뽑혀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소유주분께서 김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촬영을 오다 보면은 하필이면 오늘이 김장날. 그래서 제가 좀 당황을 했죠. 하지만 또 협조를 해주시니까 네, 촬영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는 양배추 같은데요. 양상추, 양배추. 네, 그쵸? 배추도 있고 우리 식구들이 먹을 수 있는 뭐 상추, 부추, 대파 등등에서는 이쪽에 또 이렇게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와, 사철나무와 각종 나무들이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어 주는데 도로가에서 이쪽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특히 저쪽도 마찬가지예요. 정원에서도 밖에 안에가 안 보이는 프라이빗한 전원 생활을 온전하게 누리실 수 있는 그런 구성까지도 아주 잘 되어 있어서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옆쪽으로 흐르는 물소리는 지나갈 때마다 계속 잘 들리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가 이제 충남 공주시 우성면 한천리인데요. 이제 오기 전에 한천저수지를 지나서 위쪽으로 왔고, 뒤에 있는 산이 무성산입니다. 그 무성산 자락 아래 이쪽에 보면 집들이 정말 꽤 많이 들어와 있는데 대부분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마을을 형성하고 있다. 그 정도로 도시와의 접근성, 자연환경을 중시하시는 분들이 들어와서 마을이 형성된 곳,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비춰드려야죠. 네. 해가 지금 저쪽에 있어요. 집이 바라보는 방향은 동쪽, 요렇게 넘어갑니다. 남쪽이고 서쪽이고, 그래서 해가 안 들어오는 그런 배치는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을 할 때 또 하나 소유주분이 좀 아쉬워하신 부분이 뭐냐면 여기에 꽃이 엄청 많대요. 그래서 봄에 오면 사람들이 지나가다 꽃 구경을 할 정도로 꽃이 많은 집인데 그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설명을 해주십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옆으로 이렇게 흐르는 물을 볼 수가 있고, 양쪽으로 돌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우리 텃밭 진입할 수 있고, 마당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또 이렇습니다. 산세. <laughs> 예, 굉장히 좋습니다. 혹자는 여기를 뭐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공주의 알프스다. <laughs> 네, 이렇게 부르시는 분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소나무의 자태가 아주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원 한편을 멋스러지게 또 모양을 잡아주고 있다. 그리고 마당도 작지 않아요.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고요. 이쪽이 말씀드린 그 나무와 함께 각종 꽃들이 심어져 있는 화단입니다. 좀 아쉽긴 하네요. 네, 봄의 모습을 봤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쪽 편에는 연못이 있길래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옆에 맑은 물이 흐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물이 들어와서 넘치지 않게 저쪽 배수구로 당연히 자연 배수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적정히 이 높이만 유지한 채로 연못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진짜 놀란 거는 이 물이 너무 맑아요. 네, 이렇게 맑은 물을 보실 수 있는 연못도 자리를 하고 있다. 그리고 옆에 수도도 있는데, 우리 주택은 상수도와 지하수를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드린 <laughs> 김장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 저희 집도 오늘 김장날입니다. 어머님한테는 좀 <laughs> 죄송하더라고요. 아버지도 연세가 많으신데 무거운 거를 가서 들어드려야 되는데, 또 저는 또 일을 해야 되고 우리 아들들을 <laughs> 생각해서 돈을 또 열심히 벌어야 되니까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저희 부모님도 이 영상을 보세요. 그래서 혹시라도 보신다면 김장에 참석 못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후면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후면 쪽에도 외부 수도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물을 쓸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일러가 작동되는 소리를 좀 듣고 계시네요. 여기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제 화단이에요. 그래서 주택의 뒤 앞이 소나무와 함께 예쁜 꽃밭 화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래서 사람들이 봄에 지나가다가 여기를 구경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차량 현황 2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죠. 일부 국유지를 함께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변의 풍경이 여기가 참 좋네요. 아늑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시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로에서부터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갈 건데 연면적은 132.2제곱미터 40평입니다. 1층이 25평, 2층이 14.9평, 그래서 40평이고요. 지상 2층 일반 철골 구조이고 주용도는 단독주택, 사용 승인일은 2007년 6월 15일입니다. 그럼 저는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에 현관문이 있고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고 신발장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중간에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서 보면은 거실과 주방이 1층에 자리하고 있고요. 방은 위에 있습니다. 2층에. 그래서 그런지 1층이 굉장히 넓어요. 방이 없다 보니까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 그리고 욕실까지 함께 활용하실 수가 있고, 위에 올라가면 방 2개와 욕실 하나가 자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관 바로 옆에 욕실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샤워 하실 수 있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은 주방 옆쪽에 자리를 하고 있고, 주방에 보시면은 이제 일자형 싱크대가 배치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냉장고 2대가 들어가고, 아니네요. 옆에 세탁기까지 일렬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구나. 네, 공간이 요 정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현재 소유주분께서는 TV를 이쪽에 놓고 소파를 여기다 놨지만, 뒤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가 거실이에요. 여기도 엄청 넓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추가적으로 식탁을 놓고 뭐 다이닝 룸을 넓게 쓰셔도 주방 활용도는 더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거실이고 TV를 이쪽에 놓고 사용하셔도 네, 소파 놓고도 넓죠. 층고도 낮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거는 이제 소유주분이 이번에 수확하신 고구마 <laughs> 자급자족, 예, 텃밭도 넓기 때문에 자급자족의 귀촌 삶을 살고 계십니다. 현재 소유주분께서는요. 그리고 창문 기준 동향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앞에 있는 연못과 소나무, 그리고 앞쪽에 펼쳐진 산세, 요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창이 확실히 여기도 넓고 이쪽도 꽤 넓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보는 풍경이 더 넓게 잘 보이고요. 거의 대부분 여기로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은 네, 이런 풍경을 함께 보시면서 이동하실 수 있다 설명을 드립니다. 이제 계단을 이용해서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꽤 나가요. <laughs> 네, 몸무게가. 그런데 들으시는 것처럼 전혀 소리가 안 나죠. 예, 삐걱삐걱 소리도 안 나고 아주 튼튼합니다. 네, 오른쪽에 보면은 방이 있습니다. 장롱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예, 요렇게 안쪽까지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 그렇고 발코니 테라스, 네, 요렇게 열면은 나오셔서 더 멋진 풍광을 보고 활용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 그리고 위에 보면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단독주택 쓰시면서 전기료 절감 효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입니다. 침대가 싱글 2개, 작지 않죠? 여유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도 네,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와, 여기는 산세가 더 잘 보이네요. 바로 이렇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있는 욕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충청남도 공주시 우성면에 위치한 주택과 그에 따른 부속 토지 매물을 안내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이런 말씀 중간에 드렸죠. 공주의 알프스. 왜 그런 별칭이 붙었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 우리 주택의 자리였습니다. 주변으로는 멋진 산세, 맑은 공기, 우수한 자연 환경, 이 아니라면 여러분께서 자급자족의 귀촌, 쾌적한 전원생활을 영위하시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공주 시내권 공주 IC 15분, 세종시 20분대, 도시 접근성까지 뛰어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